자, 친구들 안녕. 오늘은 제가 공 3개와 컵 3개로 하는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컵 하나, 둘, 셋. 공 하나를 가운데 컵에 올려볼게요. 수리수리 마수리 뿅 신호를 주면 공이 아래로 내려왔어요. 자, 다시 한번 두 번째 공을 올려볼게요. 자, 공은 여기 안에 있죠? 수리수리 마수리 뿅! 첫 번째 공과 두 번째 공이 만났어요. 자, 다시 한번 세 번째 공을 올려볼게요. 수리수리 마수리 뿅 신호를 주면 공 세 개가 다 같이 만났어요. 자, 짠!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이번엔 공이 없어요. 수리수리 마수리 뿅! 공은 하나, 둘, 셋, 넷. 공이 4개가 되었답니다. 안녕!